대한민국 경제를 이끌고 있는 삼성전자에 최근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지난 칠 일 삼성전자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이 발표됐는데 육천억 원 수준으로 급락한 것입니다. 이는 지난 이천구 년 일 분기 이후 십사 년 만에 처음 일조 원을 밑도는 수준이라 시장에 충격을 줬는데요. 이 같은 실적 부진은 삼성전자 전체 실적의 과반 이상을 견인하는 반도체 부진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사실상 반도체 부문 영업 손실이 사조 원을 넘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업황 부진이 장기화되자 무감산 기조를 고수하던 삼성은 결국 메모리를 감산하는 방향으로 입장을 선회했습니다. 이 같은 실적 부진에는 반도체 불황이 가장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의 반도체 부문인 디에스 사업부가 올 일 분기에만 사조 원 안팎의 적자를 봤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날 부문별 실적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기존 예상대로 반도체 적자를 휴대폰과 가전 등의 사업 등에서 상쇄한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의 주력 사업인 메모리 반도체 가격은 코로나 특수를 거친 이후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지속적인 하락세를 걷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에 스마트폰, 노트북 등의 아이티 수요 감소가 겹치면서 디램, 낸드 플래시 등 메모리 반도체의 공급 과잉 상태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메모리 출하량뿐만 아니라 공급 과잉으로 가격도 크게 떨어진 상태입니다. 지난해 삼 분기부터 올 일 분기까지 디램과 낸드 플래시 가격은 절반 이상 폭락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삼성전자는 이번에 메모리 반도체 감산을 공식화했습니다. 공급성이 확보된 제품 중심으로 의미 있는 수준까지 메모리 생산량을 하향 조정 중이라고 밝힌 것입니다. 그동안 인위적 감산을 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이어오던 삼성전자가 이십오 년 만에 입장을 선회하면서 앞으로 메모리 반도체 가격 하락세가 진정되고 업황 반등 시점이 다소 앞당겨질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감산을 한다는 소식이 나오자마자 일단 주가부터 바로 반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춤하던 삼성전자 주가가 다시 오르기 시작했고 국내 증권사뿐만 아니라 외국계 증권사에서도 목표가를 줄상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장에서는 삼성의 감산 결정으로 메모리 반도체 업황 개선 시점이 한두 분기 정도 앞당겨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이르면 올 삼 분기에, 늦어도 내년 일 분기에 디램 가격이 turnaround 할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즉, 디램 가격이 바닥을 찍었다는 뜻입니다. 삼성전자는 단기 생산 계획은 하향 조정했으나 중장기적으로 견조한 반도체 수요가 전망된다며 필수 클린룸 확보를 위한 인프라 투자는 지속하고 기술 리더십 강화를 위한 알앤디 투자 비중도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알앤디 투자는 지속적으로 비중을 확대해 초격차 전략은 유지하며 호황기를 대비한다는 전략입니다. 이렇게 현재 삼성의 반도체 실적이 크게 떨어진 가운데 이번에 스마트폰 판매량 덕분에 어느 정도 실적을 상쇄할 수 있었습니다. 스마트폰을 담당하는 엠엑스 사업부의 일 분기 실적이 삼조 이천억에서 삼조 칠천억 원 수준의 영업이익을 거뒀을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 침체가 지속되고 있는 만큼 이 같은 엠엑스 부문 실적이 기대 이상의 선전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번 일 분기 엠엑스 사업부 실적은 지난 이월 출시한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 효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갤럭시 에스 이십삼 최상위 모델 울트라의 흥행이 글로벌 스마트폰 수요 부진에 따른 악영향을 최소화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스마트폰 실적이 선전한 이유에 일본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작년부터 일본에서 삼성 스마트폰 점유율이 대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 스마트폰 사업의 최대 험지 중 하나인 일본 시장에서 갤럭시 브랜드가 선전하면서 삼성전자의 마케팅 강화 전략이 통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동안 판매 부진에 삼성전자 로고를 빼고 출시하는 등 일본 시장 공략을 위해 다양한 방법을 동원해도 꿈쩍 않던 일본 소비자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결국 브랜드 인지도 상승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일본 최대 이동통신사들과의 네트워크 강화를 통해 판매 채널을 확대한 것도 주요 요인으로 꼽힙니다. 실제 일본은 애플의 아이폰이 거의 독주하는 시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는 자국 기업에 대한 강한 자부심을 가져 애플을 제외한 해외 기업의 제품 구매를 꺼리는 소비자가 많았습니다. 게다가 한 수 아래로 여겼던 한국 기업의 최첨단 기기를 들고 다니는 것이 자존심 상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는데요. 특히 당시 한국에 대한 반감이 커져 일본 내 혐한 정서까지 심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까지 삼성은 일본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이 사 퍼센트대에 그쳤습니다. 그런데 그때 삼성전자는 입지를 넓히기 위해 기업명을 없애는 과감한 전략을 시도했습니다. 일본에서 판매되는 삼성전자 스마트폰에 삼성 로고를 뺀 것입니다. 회사명을 빼고 갤럭시 브랜드로만 제품을 판매한 시장은 전 세계에서 일본이 유일했습니다. 그 결과 몇 년 동안 갤럭시의 인지도가 대폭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특히 작년부터 플래그십 모델 중심으로 갤럭시의 인기가 폭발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갤럭시의 일본 시장 점유율은 십삼 점 오 퍼센트로 애플에 이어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일 위 애플과의 차이는 여전히 크지만 일본 브랜드 샤프, 소니를 크게 앞지른 성과를 거두면서 성공했습니다. 이렇듯 까다로운 일본 플래그십 시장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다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삼성이 팔 년 만에 일본에서 갤럭시 로고 대신 삼성 로고로 일본 판매를 시작합니다. 삼성전자가 지난 육 일 일본 현지에서 신제품 발표회를 갖고 최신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의 출격을 알렸습니다. 이날 단상에 오른 일본 여성이 손에 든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후면을 자세히 보면 갤럭시가 아닌 삼성 로고가 또렷이 새겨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팔 년 만에 다시 삼성 브랜드를 부활시킨 것은 최근 일본 시장에서 높아진 인기와 함께 자신감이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실제로 이날 신제품 발표회에 가장 먼저 등장한 고바야시 켄이치 삼성전자 재팬 최고 마케팅 책임자는 앞서 출시된 갤럭시 에스 이십이가 까다로운 일본 플래그십 시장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다졌다며 그간의 성과를 강조했습니다. 또 갤럭시 제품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갤럭시 스튜디오도 운영을 재개합니다. 도쿄를 비롯해 나고야, 간사이, 후쿠오카의 스튜디오를 오픈하고 일본 소비자들 공략에 본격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일본 엔티티 도코모, 라쿠텐, 케이디디아이 등 현지 주요 통신사들은 이날부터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 사전 예약 접수를 시작했으며 이달 이십 일부터 공식 판매를 개시합니다.
애플의 텃밭으로도 불릴 만큼 아이폰 충성도가 높은 일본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승부수가 통할지 주목되고 있는데요. 게다가 일본에서는 삼성전자의 플래그십 사업으로 꼽히는 네트워크 사업도 본궤도에 오르고 있습니다. 진입장벽이 높은 일본 시장을 잇따라 개척하는 등 기술력을 인정받으며 본격적인 미래 사업으로 부상하는 움직임입니다. 재계 안팎에서는 이 회장이 파이브지 이후 다가올 식스지 시대에서도 앞서 나가기 위해 글로벌 네트워크를 총동원하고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구일 삼성전자는 일본 이동통신사업자 케이디디아이의 파이브지 단독 모드 코어 솔루션 공급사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코어 솔루션은 스마트폰 등 모바일 기기 데이터 트래픽의 인터넷 연결을 위해 기지국과 연동해 단말 인증, 고객 서비스, 서비스 품질 관리 등을 제공하는 파이브지 핵심 인프라를 뜻합니다. 고도의 기술력과 안정적 품질 보장이 요구되고 한번 도입되면 교체 주기가 길어 신규 공급자의 진입 장벽이 높은 영역이기에 이번 삼성전자의 진출은 의미가 크다는 게 업계 분석입니다. 이렇게 삼성이 파이브지에 이어 식스지의 기반을 다지고 있는 상황에 옆나라 중국은 과거로 돌아가고 있는데요. 파이브지가 대세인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을 잡겠다고 눈에 불을 켜고 있는 중국 최대 통신기업인 화웨이가 신형 스마트폰을 내놨는데 포지폰을 출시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 월스트리트저널에 따르면 화웨이는 신형 스마트폰 피육십 출시를 앞두고 프리미엄 폰이란 점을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구 세대인 포지 스마트폰이지만 야간에 촬영에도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는 최고급 카메라를 탑재한 점 등을 특히 부각하면서 자화자찬 일색이었습니다. 흥미로운 부분은 파이브지 분야에서 상당한 기술력을 확보했다고 자랑하던 화웨이가 최신형 스마트폰을 포지 사양으로 내놨다는 점입니다. 화웨이 측은 이에 대해 중국 소비자들은 파이브지를 포지보다 특별히 선호하지 않는다고 핑계를 댔지만 실제 속사정은 미국의 제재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포지폰을 생산하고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현재 미국의 제재로 파이브지 분야의 첨단 기술이 들어간 미국산 부품을 수입할 수 없게 됐기 때문입니다. 이후 화웨이는 자체 생산 부품을 늘리는 등 노력해왔지만 중국의 기술 부족 현실에 부딪혀 결국 포지폰밖에 만들어내지 못하는 상황인 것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포지폰 출시는 중국 밖에서 화웨이 스마트폰을 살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며 팩폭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삼성전자는 반도체 시장의 위기가 찾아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휴대폰 부문에서 잇따라 좋은 실적을 내며 상쇄시키고 있습니다. 앞으로 반도체 시장도 안정화가 될 전망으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길 기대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